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친구를 카페에서 만나기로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요!
어, 왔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야, 너 오늘 옷 뭐냐 진짜?
넌 무슨 오늘 토마디야? 베놈이네, 베놈.
아 뭐래. 야, 커피 뭐 먹을 거야?
나, 아.
아?
아.
가자.
그래?
아, 오늘도 친구가 제 픽을 또 따라합니다. 피곤하네요.
야, 이 버튜버 알아? 이 버튜버 웃기기도 웃기는데 좋은 정보도 되게 잘 알려준대.
버튜버?
응.
너 처음 보는데?
그치?
여러분, 혹시 버튜버라고 아세요? 나 저 처음 보는데? 어, 잠시만.
아, 오케이.
어? 기범아, 나 지금 배 아파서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여러분, 저에게 이런 문자가 왔어요. 수익률 오백 퍼센트 보장? 저에게도 봄이 오나봐요. 아, 오백 퍼센트면 천만 원 넣으면 오천만 원? 아, 근데 돈이 없는데 어디서 구하지? 일단 힘을 주면서 좀 생각해봐야겠어요. 음! 어? 어? 한도 없이 대출? 아, 이거다. 지금 시간이 없어서 바로 연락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기범아.
아니, 소금 괜찮아?
어, 나 근데 미안한데 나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
어어어.
야, 다음에 보자. 어, 나 커피는 내가 살게. 돈 빌리러 왔습니다. 어, 저기 오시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연락 주신 분 맞으시죠?
네.
얼마 필요하세요?
어, 한 천만 원 될까요?
천만 원 가능하신데 하루에 이율이 사십 퍼센트인데 괜찮으시죠?
사십 퍼센트요? 네, 뭐 오늘 안에 갚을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.
계좌 남겨주시면 바로 보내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 지금 에이티엠기 앞에 와 있고요. 빨리 돈을 입금해 볼게요. 네, 여러분, 빌린 천만 원 지금 바로 입금했습니다. 이제 곧 오천만 원으로 돌아올 거예요. 음. 왜 돈 받았다는 연락이 안 오죠? 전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아, 없는 번호라 뜨는데? 없는 번호라는데?
아, 어떡하지? 아, 안 돼, 안 돼. 아닐 거야. 제가 받은 문자 내용이랑 똑같은데요? 최소 오백 퍼센트. 오, 육십. 업비트는 상장이 확정된 디지털 자산의 경우에만 공지사항으로 고지하고 있습니다. 안 돼! 아, 돈 빌린 거 어떻게 갚지? 여러분! 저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아!